사랑하는 에덴 교회 여러분, 지금 눈이 많이 오다 보니까 바로 교회에서 여러분과 혹시나 정전될 사태를 미리 대비해서 미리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유튜브로 여러분과 같이 만나려고 합니다. 오늘 분명히 이것을 들으는 시간이 여러분께서 아침이고 그리고 눈도 많이 온 상태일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이 바쁘기 전에 정말 이 하나님과 만나는 축복의 시간, 힘의 시간, 능력의 시간이 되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우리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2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곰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 갚으라. 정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 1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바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 우리에게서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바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이 자기들에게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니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Remnant의 서밋 그릇이라는 말씀으로 잠시 이 아침에 한번 말씀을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가시는 현장 속에서 혹시나 여러분께서 아까 있었던 변명? 어제 우리 말씀을 봤던 그 나의 현장에서 일이 되지 않는, 진짜 내가 이것을 하지 못하는 것 변명해야 될 일들이 혹시 있으신가요? 정말 하나님의 응답과 계획들이 분명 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지 못한 것에서 설명해야 될 그런 일들이 혹시 있으신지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진짜 능력 중에 능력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혹시나 여러분 현장에서 만날 사람이 아니면 여러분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왜 나를 정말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 나를 정말 왜 힘들게 괴롭게 합니까? 정말 이 부분 그 말고 그냥 정말 옛날대로 합시다. 당신이 하는 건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혹시 있어서 갈등되시는 분 계십니까? 정말 오늘 이 하나님 말씀 가지고 언약을 바로잡고 여러분이 가시는 방향이 최고의 답이 되도록 오늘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그 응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정말 경제, 기업의 현장이 바로 그 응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일들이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빌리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오늘 발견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Remnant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Remnant, 영적 서밋들은 외로울 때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서밋답게 세상을 살린 미션까지 주셨기 때문에 세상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현장에선 서밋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은 반드시 준비해야 될 그릇이 있습니다. 그 그릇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영적 지도자의 그릇을 오늘 준비해서 오늘 기도하고 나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줄 그 발걸음을 기대하는 그 인턴십, 원수 사탄을 무찌른 승리하는 그 인턴십을 미리 밟고 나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응답들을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 전달할 내용들을 미리 준비하고 가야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 여러분과 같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Remnant들과 그리고 앞으로 2011년에 같이 하려고 하는 세 가지 교육 내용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내가 이미 받은 그릇과 앞으로 갖출 그릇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이 많습니다. 그 축복을 정말 하나로 줄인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영적인 서밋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의 현장에 맞도록 부르셨습니다. 성경 Remnant를 통해서 한번 그 증거를 보겠습니다.
광야 운동 하나님께서 모세 통해서 하게 만드셨습니다. 광야가 도시가 돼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낸 유일한 민족입니다. 어느 민족이 이 사막에서 크게 번성해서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사막에서도 베두인이라는 그런 족속은 삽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원래부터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은 괜찮은데요. 이 사람들은 광야에서 더더욱 번성해서 다른 나라를 점령했습니다. 그 놀라운 영역들을 가졌던 그 운동하게 만드는 사람이 서밋, 영적 서밋 모세입니다. 미스바 운동 하게 만들었던 사무엘, 그리고 도단성 운동하게 만들었던 엘리야와 엘리사, 파수꾼 운동하게 만들었던 이사야, 그리고 진정한 회당 운동하게 만들었던 바울, 이들은 하나님께서 영적 서밋으로 세웠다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의 언약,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스케일이 엄청나다는 것을 확실하게 붙잡았습니다. Remnant로 영적 서밋으로 쓰겠다고 확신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인생 자체를 그리스도의 나라로 만들고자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이 축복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오늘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해답이 되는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정말 진정한 서밋 걸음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발걸음이 인턴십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진짜 여러분의 언약의 발걸음이 언약의 발걸음을 배워야 되는 그런 발걸음으로 만드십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그들이 없는 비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떻게 언약 가지고, 언약 때문에 그 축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미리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형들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을 만큼 준비했습니다. 형들의 무능력을 이해하고 담을 만큼 준비했습니다. 흔들리는 백성 앞에서 모세는 지도자의 그릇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키워낼 수 있을 만큼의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진정한 하나님 언약 가지고 광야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인턴십입니다. 사무엘, 기도의 것을 갖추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그쳤습니다. 엘리야, 엘리사, 그리고 다니엘, 이 바벨론과 이 현장들이 정말 진정한 한 시대 한 나라를 살리는 그릇 움직였습니다. 그것을 배우게 됐습니다. 그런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산업을 주셨고, 여러분의 경제를 주셨고, 가정을 주셨고, 여러분의 만남을 주셨고, 오늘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24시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가는 인턴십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언약 붙잡고 가는 그런 정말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리 그렇게 기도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고 마지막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여금 영적 지도자로 만드셨으면 하나님께서 남길 인생 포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하실 그 응답의 그 그릇을 남겨야 될 것도 미리 준비하는 그릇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체질 바뀐 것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진짜 하나님께 주시는 당연, 필연, 절대를 따라가는 그 응답이 되도록 여러분께서 오늘 기도하셔야겠습니다. 그거 남기셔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여러분이 주신 영적 서밋을 축복을 누리고 여러분이 가는 모든 것이 렘넌트가 배울 인터넷 그 인턴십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그 언약의 길을 남겨서 다른 사람들이 아, 이것을 오직 복음 때문에 당연하게 될 수밖에 없었다. 필연적일 수밖에 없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그렇게 미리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기도했을 때 요셉이 그 기도가 바로 37장 창세기 1장 7절에 있는 그 형들 앞에서 11별, 그 다음 곡식단 꿈이었습니다. 형들을 보기에는 이놈의 그릇, 그건 그릇이 아니고 교만함이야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릇이었습니다. 모세, 진짜 이것을 발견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살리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발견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그 바빌론 나라에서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이려고 해도 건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여러분을 세우기 원하십니다. 인턴십, 영적 서밋, 그리고 포럼, 인생 포럼, 이 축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나에게 그릇을 넓혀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미션, 하나님 주신 인턴십, 하나님 주신 인생 포럼으로 진짜 서밋 그릇을 갖추게 하소서. 혹시 그 현장 속에서 나의 불가능, 무능력, 무열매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해답을 찾게 하시고 렘넌트를 세우는 현장임을 알고 인턴십 속으로, 그리고 정말 참단 영적 서밋 속으로 들어가도록 역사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COVID-19에서 그리고 이 눈 오는 속에서도 새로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불가능, 우리의 무능력, 우리의 모든 열매 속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왕제사장 선지자이시며 오늘도 우리의 모든 변명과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뛰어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성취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주님, 오늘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주신 진정한 영적 서밋이 되는 하루가 되도록 미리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부르셨사오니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인턴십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언약의 여정을 겪게 하시오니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에 정말 참단 오직 당연 필연 절대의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리스도 통한 절대의 언약의 여정이 된 것을 증거하고 남길 수 있도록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산업, 우리의 만남 통해서 주 예수께서 생명으로 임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이 일들 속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까지 정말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하도록 우리의 그릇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치유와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